자, 사십 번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자, R이라고 불리는 이름 지어진 한 여자입니다. 근데 그 여자는 어떤 여자니? Who attended the University of California at Berkeley 하고 나와 있죠. 버클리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교에 다니는 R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성은, 그 여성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She was living, 그녀는 살고 있었네. 어디 근처에? 캠퍼스에서 살고 있었나 봐. 캠퍼스 근처에서 살고 있었나 봐. 다른 몇 명의 사람들과. 그리고 그들 중에 몇, 어떤 사람도 서로서로 알지 못했단 말이야. 얘들아, 여기다가 whom 하고 나와 있잖아요. 이 자리에다가 절대로 them이라고 쓰지 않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왜? 접속사가 없잖아요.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접속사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관계 대명사가 필요한 글이었습니다. 문장이었습니다. 서로 서로를 알지 못한답니다. When the cleaning people came each weekend. 자, 각각의 주말마다 이 청소를 하시는 분들이 오신단 말이야. 오셨을 때 그들은 남겨놓는단 말이야. 몇 개의 화장지 롤을 남겨놨단 말이야. 그 각각의 두 개의 bathroom 안에요. 그쵸? 여기까지 우선 한 단락 먼저 봅시다. 하지만 월요일쯤 모든 화장지는 사라집니다. 임동희 너니? 이 문장 삽입으로 빼놓으셔도 아주 좋은 표현이 될 겁니다. 문제점이 생긴 거죠, 여기서부터. It was a classic tragedy of the common situation. 그것은 무슨 문제다? 공유지의 비극 상황이었다 라는 거죠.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표현이죠. 왜냐하면 몇몇 사람들은 took more toilet paper. 뭐 했다고요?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휴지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뭐보다? 그들의 공유된 몫보다요. 됐습니까? 아, 공유된이 아니네요. fair, 공정한 몫보다, share보다요. The public resources는, 그치? 그 공공재라는 것은 파괴가 되었습니다. 모두에게 있어서. 이거 혹시, 혹시 이거 다른 학교 교과서에 한번 나왔던 내용입니다. 아마 진흥중학교 교과서에 한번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어, 진흥중학교 출신이나? 하나. 다른 학교 안 나왔나? 여러분, 그 어떠한 목장에서 소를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각 집마다 한 마리의 소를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가 그 공유지에서만 풀을 뜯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로부터 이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야, 난 두 마리 키울래 해가지고 몰래 두 마리를 키우기 시작합니다. 역시 그 공유지에서 풀을 뜯게 하는 거죠. 그러면 본인은 분명히 그 소로부터 얻는 이익이 커지겠지. 그걸 안 다른 누군가도 어야, 그럼 나도 두 마리 키울래. 나도 두 마리, 나도 두 마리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 공유지는 파괴가 되는 겁니다. 혹시 들어본 적 있죠? 교과서에 아마 나왔었을 겁니다. 여러분 들어본 적 없죠? 안 배웠으니까요. 자, after 어, 이 문 여기까지 한 단락이요. After reading a research paper about behavior change, 어떤 행동 변화에 대한 한 연구 논문을 읽고 나서 R이라는 친구는 어떤 쪽지를 놔뒀단 말이야. 어디에다가? Bathroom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Asking 하는, asking이라는 표현 앞에 나와 있던 어, 노트를 꾸며주고 있는 말입니다. 쪽지입니다. 요청하는 쪽지죠. 사람들에게 ask라는 말 자체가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형태 취하겠죠. Not to remove, 가지고 가지 말라고요. 뭐를? 화장지를. 왜냐하면 그것은 공유된 품목이기 때문에요. To her great satisfaction, 그녀가 아주 만족스럽게도 하나의 롤은 다시 등장했어. 몇 시간 후에. 그리고 또 다른 것은 다음 날에. 맞습니까? 여기까지 한 단락. 그리고 마지막까지요. In the other note-free bathroom, however, 연결어 보이시죠? 하지만 노트가 없는 이 bathroom에서 there was no toilet paper. 뭐가 없었다? 화장지가 없었다. 뭐 할 때까지? 다음 주말 때까지요. 그리고 그때 다음 주말에 cleaning people이 돌아올 때까지 화장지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그래서 정답은 일 번으로 먼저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해석해보자. A small reminder. 뭡니까? 작은 자, 하나의 자그마한 상기물은, 상기시키는 그 물건은 노트였겠죠, 여러분. 쪽지였겠죠. Brought about a change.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행동, 사람들의 행동에 있어서요. 어떤 사람들이야? Who had taken, 가지고 갔던 더 많은 뭐를? 공유 물품을요. 뭐보다? 그들이 필요로 했던 것보다 더 많은 공유재를 가지고 갔던 사람들의 행동에 변화를 가져왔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죠.